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도에 관한 가르침을 계속하겠습니다. 이번 가르침에서는 관상 기도에 관해서 강조하고자 합니다. 인간 존재로서 관상의 자원은 아직은 관상 기도라 할수 없지만 우리의 삶의 소금이라 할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일상에 맛과 풍미를 제공합니다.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면서, 혹은 봄이 되면 녹색의 옷을 입는 나무들을 바라보고, 음악을 들으면서, 혹은 새들의 지저귐을 들으면서, 혹은 책을 읽으면서 어떤 작품이나 놀라운 작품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관상할 수 있습니다. 밀라노의 주교님이셨던 카를로 마르티니 주교님께서는 당신의 첫 번째 사목서한의 제목을 사흘 만에서의 관상의 차원이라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누구든지 거대한 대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은 사실 대도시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인위적이라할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제 기능을 하고 있다고 라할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상할 수 있는 가능성을 잃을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관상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먼저 어떤 행동의 방법이 아니라 존재의 방법입니다. 관상하다, 관상하다라고 하는 것은 눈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의해서 좌우됩니다. 바로 여기에 기도가 등장합니다. 사랑과 신앙의 행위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의 호흡입니다. 기도는 마음을 정화하고, 우리들의 눈을 반짝거리게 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관점에서 삶의 현실을 수락하도록 만듭니다. 가톨릭 교리서는 기도 의에서 변모된 마음에 대해서 아주 유명한 말을 인용하는데 인용하는, 성구라 또 다르스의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관상은 신앙의 바라봄으로써 예수님 바라보기다. 나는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께서 나를 바라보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감실 앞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던 농부가 성 구라도 나르스에게 한 말입니다. 예수님의 그 시선은 우리들의 마음의 눈을 반짝거리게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그분의 진리의 빛 속에서 바라보게 하고 모든 사람들을 그분의 연민 속에서 보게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여기서부터 어, 탄생합니다. 사랑으로 바라보는 눈입니다. 실제로. 다른 눈으로 현실을 바라보도록 만듭니다. 내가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이 나를 바라봅니다. 이렇습니다. 사랑의 관상은 내밀한 기도 안에서 많은 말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바라보기로 충분합니다. 확신으로 충분합니다. 곧우리 삶은 거대한 사랑과 충실한 충실함으로 가득 차 있어서 그 어떤 누구도 우리를 분리할 수 없다라는 확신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바라봄의 스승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친모 그로 가득 차기도 했고 사랑의 친교로 가득 차기도 했고, 그러므로써 여러 가지 많은 시련들 속에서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당신과의 그 헤밀한 관계의 비밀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변모를 기억해 봅시다 복음사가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변모 사건을 예수님의 사명 속에서 가장 어려웠던 순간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분에 대한 배척과 반대가 난무하던 시기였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 그분은 떠나십니다. 심지어는 열두 명 중의 한 명은 예수님을 배반할 생각조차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던 고통과 죽음에 관해서 공개적으로 말씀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산으로 올라가시는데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갔습니다. 마르코 부구 사가가 전하는 바에 의하면 그들 앞에서 변모하셨는데, 그분의 옷은 매우 흰색으로 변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떤 마전장에도 이렇게 흰색으로 만들 수 없을 정도의 흰색으로 변했다고 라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은 몰 이해를 당하고 계셨습니다. 몰 이해를 당하셨을 때 그분께서는 떠나셨습니다. 바로 떠나셨던 그 순간, 예수님께서 이해받지 못하시던 그 순간, 모든 것이 이런 몰 이해라고 하는 폭풍 속에 휘말리는 것 같았을 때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그 신성의 빛이 비춰집니다. 성부의 사랑의 빛이 성자를 감쌉니다. 그리고 그분의 모든 인성을 변모시켰습니다. 예전의 영성 스승들을, 스승들 중에 몇 명은 관상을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즉, 행위와 반대되는 행위로 여겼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활동과 모든 문제로부터 떠나서 모든 삶 전체를 기도에 헌신한다라고 이해했습니다. 실제 예수님의 삶을 보면 예수님의 인성, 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인성 속에는 이두 가지 현실을 서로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다. 즉 활동과 관상을 서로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활동 속에는 절대 반대하는 게 없습니다. 어쩌면 이런 생각은 신플라톤주의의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것은 이월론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런 이월론은 그리스도교 메시지와는 상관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단한 부르심, 불우심, 유일한 부르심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유일한 부르심은 예수님의 사랑의 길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사랑의 길을 따르는 것은 이런 핵심의 절정입니다 이런 사랑과 관상은 동의어라고할수 있습니다 이두 가지 요소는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십자가의 성 요한께서는 아주 작은 순결한 사랑의 행위는 교회에 아주 용한 것으로서 특별히 교회의 모든 활동과 함께 합치되었을 때 그렇다고 했습니다 기도로부터 나오는 것은 내 자신을 드러내기가 아닙니다. 겸손으로 정화됩니다. 사랑의 행위가 조용하게 등장하지만, 그것은 그리스도교 신자가 실현시킬 수 있는 행위입니다. 이 길이 관상 기도의 길입니다. 내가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이 나를 바라보시고, 이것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침묵의 사랑의 대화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 교회에 정말 유용한 것입니다. 고맙습니다.